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오늘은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가요. 연결지어서 친분이 있었던 곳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 프로필 사진을 거기서도 함께 다시 찍어보기로 했거든요. 오늘은 Get ready with me! Go go! 라고 하면 이상하잖아. 나레이션 할 필요가 없는데 go go라고 외쳤지? 자, 이거 물 먹은 스펀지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궁뎅이가 지금 굉장히 척척하네요. 자, NUSKIN NaPCA Moisture Mist라는 것을 먼저 뿌리겠습니다. 들어가고 기분 되게 엿 같은데? 웃지마! 야, 웃지마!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미스트 아닌 거 아니야? 스킨 아니야?
아, 짜증나! <laughs> 예! 다른 거 갖다 주라. 아니야, 원래 이거 분사되는 건데 이상하다.
한율? 한율 없는데?
한율 밖에 있어. 식탁에 있어. 그건 머리에 하는 거잖아. 다시 미스트를 뿌리고 얼굴을 닦아줄게요. 솜에 물을 줘요. <laughs> 얼굴을 그냥 결 따라서 대충 닦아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밥 먹고 한율 미스트를 계속 뿌리기만 한 상태. 한 상태? 거기서 <laughs> 로션도 유리하죠? 요렇게럼. 이거 많이 썼나봐. 좀 나온다. 왜 안 나오다 나오다 그러지? 이번엔 좀 충분히 발라줄게요. 왜냐면 제가 겪은 게 있어요. 요새 여름에 하면 좋다라고 느끼는 파운데이션 조합 그리고 피니시 파우더 조합으로 했더니 너무 건조한 거야. 아, 물론 그 파운데이션이 마르는 그 건조해져가는 그 과정에서 지나고 나서 기름이 올라올 때 또 괜찮았는데요. 자, 이렇게 로션을 발라준 상태에서 얘를 발라줍니다. 발라줘? <laughs> 얘를 끼워줍니다. 최애템. 렌즈 끼지 말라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이게 잘 사용을 해야 되는 건데 사람들이 그 적정 시간을 안 지키고 깨끗한 청결을 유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렇게 하면은 누구라도 솔직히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렌즈는 안전하게 낍시다. 이렇게 이거 오렌지 스킨 딜리트 프라이머거든요. 오랜만에 꺼냈었는데 나쁘지 않아서 프라이머를 발랐고요. 오늘은 컨실러랑 뭐 이것저것 다 하기 전에 눈썹부터 뽑아주겠습니다. 눈썹이 또 자랐어요. 저 오늘 꿈에서 누가 털 잘라가는 꿈 꿨어요. 오죽하면. 아니, 제가 꿈속에서 정샘물 원장님 플래그십 스토어를 갔다가 나오는 길이었어요.
<laughs> 왜 이렇게 디테일해?
거기 수진 언니도 있었어. 콩순이 언니랑 정샘물 원장님이랑 만나서 얘기를 나누고 있는 거를 보다가 그래, 이제 두 분이 얘기하게 둬야겠다 이러면서 나와서 집에 가려고 거리를 걸어가고 있었는데 어떤 약간 그 마약한 것 같은 눈 풀린 남자가 걸어가다가 면도칼을 들고 있었어요. 갑자기 팔을 스냅을 이용해서 확 뭔가를 했는데 내 팔에 털을 잘라간 거예요. 털이 하늘하늘 날아가는 게 슬로우 모션으로 내 꿈의 앵글로 잡혔어. 너무 꿈에서 너무 화가 난 거야. 내 털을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는 거죠. 제 눈썹이 굉장히 잘 다듬어진 것 같지만 가까이서 보면 되게 잔털이 많이 남아있어요. 이거를 계속 남길지 또 뜯어낼지 정말 고민인데 또 뜯어내면 앞으로 1시간이 더 걸릴 것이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자, 이제 컨실러 할 겁니다. 루나 컨실러 할 건데요. 이거 그냥 루나 팁 컨실러 내추럴 베이지 2번 색상이고요. 여드름이 알이 빠지긴 안 빠진 데도 있고 빠진 데도 있고 새로 나는 데도 있고 지금 다시 막 뒤이어지고 있는데 저는 이제 더 이상 이게 어떤 원인이 있다고 <laughs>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그냥 제 자신을 난 여드름이 나는 사람이다 라고 그냥 딱 그냥 그렇게. 심지어 여기 가드름도 보이세요? 얘네도 가려야 된다고. 제가 얼마 전에 목걸이를 빼지 않고 살기 시작했단 말이죠. 그래서 날 수가 있나요, 여러분? 싼, 쇠 막 이런 건 아닐 텐데. 역시 근데 지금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컨실러는 손가락으로 해야 제맛인 것 같네요. 손가락으로 풀어주고 스펀지로는 잘 밀착시키는 역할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더블웨어 에스티로더 쿨바닐라 엉망진창 와장창이 된 이 아이랑 에뛰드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 로지 퓨어 색깔 같이 번갈아 가서 쓸게요. 요새 이렇게 잘 써요. 이게 진짜 일단 더블웨어 밀착력이 오지잖아요. 거기다가 둘 다 되게 초매트한 그런 제형이라서 저한테는 너무 지금 좋은 조합이에요, 요새. 약간 초반에 건조하게 마르는 느낌이 든다 싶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제 기름이 오히려 딱 적당하게 올라오면서 얘네랑 밸런스를 맞추기 때문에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잘 써요, 요새 이런 식으로. 또다시 가까이 그 스펀지로 넓은 범위인 목부터 그냥 편하게 금방금방 왔다 갔다 해줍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여기 묻은 스펀지에 묻은 이 영역을 쓰는 게 아니라 살짝 돌려서 없는 부분으로 이렇게 쓰면은 눈 주변이 좀 과하지 않게 묻더라고요. 굉장히 피부가 밝아지고 있죠, 지금? 근데 진짜 그거 조심해야 돼. 에스티로더는 금방 마르기 때문에 완벽하게 딱 붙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좀 스피디하게 전체적으로 두들겨야 자국 없이 예쁘게 딱. 자, 짜잔! 이런 식으로. <laughs> 오늘 좀 심한데? 뭔가? 몸도 다 칠해야겠는데 이제? 오늘은 로지퓨어를 좀 많이 섞었나 봐요, 제가. 자, 다음은 파우더를 발라줄게요. NUSKIN 파우더 팩트죠. 요새 얼마 전에 과거 메이크업 영상을 찍고 나서 다시 한번 저의 마음속에 불을 지핀 이놈은 좀 두껍게 올라가는 반면 두꺼우니까 커버가 잘 됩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어렴풋한 흉터와 지금 이 엄청 허여멀건한 피부를 조금 중화시켜줄 색깔이죠. 진짜 두껍게 턱턱턱턱 올라오거든요. 특히 이걸로 해서 더 그런데 시대를 역행해 과거로 가는 메이크업을 하고 있다고 하셔도 저는 할 말이 없지만 이것이 제가 좋아하는 피부 표현이자 마무리입니다. 나중에 어떻게 취향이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극매트한 걸 좋아해서, 왜냐면 진짜 금방 기름기가 돌아가지고 금방 막 미끌미끌한 피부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렇게 사막 같다고 나쁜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아주 꼼꼼히 해준 다음에 턱을 깎아야겠죠? 투쿨포스쿨 아트 클래스 바이 로댕 파우더 처리를 했기 때문에 기존 베이스 밀릴 일이 없습니다. 프로필 사진이니까 깎고 싶은 만큼. 나 또 말을 안 하잖아. 항상 쓰는, 진짜 항상 쓰는 요 브러쉬에 이 섀도우로 눈 안쪽과 코 주변 음영을 만들어줄게요. 눈썹 뼈 아래 살짝 내려와서 코까지 귀엽게 쓸어주고, 요렇게만 해도 코가 완전히 뾰족해 보이는 효과. 입 아래에 살짝 이렇게 도톰하게 하고 조금 더 눌러도 될 것 같은 부분을 밸런스 맞춰서 눌러주고 있죠. 남은 걸로 under 이렇게 슥슥. 눈썹! 두 가지 미샤 triple brow pencil이랑요. 미샤 그냥 gray를 쓸 거예요. 이거를 먼저 밝은 갈색을 먼저 눈 앞머리에 살짝살짝 그래서 여기 어색한 부분을 살짝 메꾸고 약간 러프해도 되는 것 같아. 이번에는 선을 깔끔하게 별로 따고 싶은 생각이 안 드네요. 그냥 자연스럽게 가장자리가 흐려지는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눈썹 할 때, 눈썹 그릴 때 말 걸면서 사람 죽일 수도 있어요.
5 곱하기 9는?
죽어? <laughs> 죽어 진짜! 이렇게 45. 특히나 파우더를 올리고 난 상태의 눈썹 색깔이 이거랑 비슷해서 얘로 찔끔찔끔 그려주면은 아, 얘 털이 여기까지 나 있구나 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 있더라고요. 저는 오늘 약간 요거 옛날에 모노아이즈에서 패키지로 받았던 cool tone 라인 박스를 들었어요. 여기에서 첫 번째 색깔이고요. Sweet Purple이랑 Classic Shadow 음영과 약간 보라빛 나는 shadow를 같이 써볼게요. Sweet Purple 색으로 이제 눈두덩이의 끝부분부터 이게 또 완벽한 핑크 느낌은 또 아니거든요. 핑크라고 하기엔 좀 그런 붉은 기운? under도 살짝 쿵 지나가 주고요. 그 다음은 좀 진하게 해도 괜찮을 작은 브러쉬로 매트 18번 Classic Shadow를 만져서 여기다 살짝 더 얹어줍니다. A little bit 음영 추가. 다음은 타르트의 보라색. 보라색을 그냥 뚜뚜 묻힐게요. 그래서 이걸로 눈매를 먼저 찍어줍니다. 눈매 교정을 이걸로 먼저 할게요. shadow가 가루 날리는 걸 좀 조심해야 돼요. 어두운 놈일수록 이게 광대 주변에 떨어지는 가능성이 높아서. 그리고 정말 뾰족해 보인다. 오늘 shading 좀 잘한 것 같아. 좋아! 이제 아이라이너 들어가기 전에 이니스프리 Always New Auto Liner 이거 있잖아요. 돌려서 여는 거. 컨실러 역할을 하기에 좋다고 나왔던 그 스틱 그건데 여기를 하얗게 만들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얗게 밝혀주고요. 뷰러를 합시다. 미샤보다 코지가 더 편하더라고요. 코지도 제가 얼마 전에 선물을 받았는데 코지가 한 5개가 왔어요. 그 굴곡이 다 다르더라고요. 곡면이 다 다른 코지가 왔었는데 나중에 한번 마스카라 뷰러 편도 조금 다뤄보고 싶을 정도로 다양한 그 굴곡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 중에서 이 정도 면이 더 좋아요. 지금 미샤랑 비교해보면 미샤가 훨씬 더 휘어 있어요. 그죠? 미샤가 훨씬 더 깊이 동그랗게 굴려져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잘 안 닿습니다. 끝뿌리까지 잘 안 닿는 그런 것 때문에 좀 불편해요. 꼭 집어서 뿌리 끝까지 올려주고요. 일단 편안하게 올려주고 일단 적당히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잠깐 다시 아이라이너로 돌아와서 잉크젤 펜슬 아이라이너 블랙 위도우 마블 시리즈 블랙.
말을 해라.
많이 말고 연하게 콕콕 집어줍니다. 많이 말고 연하게. 정말 그 속눈썹 뿌리 있는 데에만 이렇게 딱 점막만 채우는 거죠. 그 다음엔 이거 세일러문 눈꼬리를 빼줍니다. 그려놨던 선 따라서 그냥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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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하고 먼저 점을 찍어줄게요. 점막에 흰색 컨실러를 바른 바로 밑에 부분이에요. 거기서 속눈썹의 뿌리가 자란다라고 생각하고 거미 다리를 완성하였다. 자, 그리고 디업의 브라운 리퀴드 펜슬로 앞에 앞머리만 갈색으로 뽑아줄게요. Get Ready With Me가 너무 힘든 관계로 반대쪽을 완성하고 올게요. 눈을 만들고 왔다! 업그레이드를 시키겠다! 이것은 돌리윙크 23번. 끝에가 좀 더 짙게 짙게 빠져있는 아이입니다. 손톱에 짜서 이걸로 집어서 붙이고 흰색이 범벅이 돼도 괜찮아요. 이게 다 투명하게 마르기 때문에 안 돼! 반대쪽도 하고 와야지. 어? 카메라가 켜져 있는지 모르고 또다시 말을 안 하고 있었군요. 꽁군이들, 저는 어느새 반대쪽 속눈썹도 다 붙이고 언더 마스카라도 빵빵하게 해준 상태입니다. 눈이 이 상태에 정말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애교살, 블러셔, 립스틱만 하면 끝이죠. 애교살은 아임미미 스틱 섀도우 폴링스타. 눈 앞머리에 블러셔는 나르스 섹스 어필 쭌쭌쭌쭌 발라서 중앙에 눈 바로 아래 가까운 데에 툭툭 볼자국가 아래로 내려가지 않도록 위쪽을 향해서 발라줍니다. 오, 좋아요. 엄청나게 핑크핑크해졌고요. 하이라이트로는 이비자의 힙스터 여기를 이렇게 가장 밝은 데를 왔다 갔다 해줘서 코를 먼저 콕 찍어서 때를 확실히 살려주고요. 이러면 아까 쉐딩했던 거랑 같이 호환이 되면서 엄청난 뾰족함을 자랑하겠죠? 눈 아래 대각선 위치에 가장 깨끗한 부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고요. 이마 톡톡 And last 팡 립스틱! 꽁무니를 저 무슨 색깔 할까요?
Peach Blossom.
Peach Blossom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Peach Blossom! 안쪽에다 뭐를 살짝 더 할까 봐요. 진한 거 하고
루비우 줄까?
맥 루비우를 안쪽에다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만. 마지막으로 이거 디슬릭 뿌리면 진짜 끝! 냄새! 흡! 자, 이렇게 하면 내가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갈 때 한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예! 좀 잘 됐어. 피부 화장 중에 그것도 쉐딩이 좀 잘 됐어. 여기 엄청 갸름해 보이는데 이상하네. 나 오늘 뭐 한 거 없거든요? 이걸 제끼면 다시 돌아올라나? 엄청 얼굴이 밝을 거라고 걱정을 했지만 아까 그 NUSKIN 파우더 팩트가 살짝 쿵 색이 조금 다운시키는 역할을 해줘가지고 뭐 나쁘지 않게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가자!
가볼까요? Go go! 뭘 담는 거야?
이것도 찍으러.
<laughs> 야, 너무 적나라하지 않니 이거는?
<laughs> 긁적 긁적. 그냥 너무 긁는 모션인데?
<laughs> 아니 깨끗하게 딱 하고 싶어서 그렇지.
긁적 긁적. 깨끗하게 긁적 긁적.
집에 있는 거랑 차원이 다르죠?
엄청 넓네요. 오.
좀 나눠줘야지.
이렇게 배경지가 어마무시한 그레이그라피로 오세요. 벽이 세팅되었다.
격투기 선수들이 자주 하는 챌린지네. 몸이 커 보이는.
와, 그러네.
<laughs> 그렇게 한번 찍어드려요?
네.
찍어드리겠습니다.
끝.
어떻게 해야 되지? 오랜만에 안
눈 크게. 오케이. 자, 예쁜 척, 예쁜 척. 옆으로 더 보세요.
옆으로.
이거
사랑
지금 되게 홈쇼핑 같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갖고 너무 예뻐요.
살려주세요. <laughs>
머리 감아?
머리 감는 컨셉이야.
아까 사장님. 네,
여러분, 이렇게 다양한 포즈를 찍는 것이 좋습니다.
절대 뺄 수 없고.
그러면 1, 3, 4가 낫지 않아? 1, 2, 3?
1, 2, 4번이요?
나도 그렇게.
와우.
난 뷰티 유튜버니까.
카메라도 바꾸고. 오, 지금 대박! 대박! 1, 2, 3, 4,
3번 좋아.
작가님의 선택을 믿습니다.
3번
1, 1, 2, 3, 4, 5.
우와!
우와.
너무 좋아.
찍어요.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무서워. 되게 무서워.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그런 포즈.
좋다, 너무.
고개 살짝 들고.
혼자서 보세요.
다리가 늘어났다.
겁나 변신 중입니다. 제 하얀 이빨 좀 보세요.
아, 예, 진짜 작품이다.
인정.
색깔 다 다르다.
그러니까 다 다른 사람 같아.
근데 꽁지님 아니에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와우. 그레이그라피. 여러분, 뷰티 유튜버 사진 찍기 가장 좋은 곳, 많은 분들 방문해주세요. 이 얼굴을 이렇게 만들어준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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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